여러분, 여러분은 일상생활을 하면서 모든 상황을 통틀어 얼마나 참고 지내시나요? 어떤 사람은 참지 않고 바로바로 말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냥 다 참는 사람이 있고 때와 장소를 잘 판단하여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. 여러분은 이 세 가지 중에 몇 번에 해당하신가요? 저는 두 번째입니다. 저는 누가 하라고 하면 무조건 다 했고 친구들이 저를 향해 비난과 폭력을 써도 정색 한번 못하고 다 웃어 넘어갔습니다. 근데 어떤 사람은 왜 그런 걸 못하지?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걸 해보지 않은 사람은 내가 정색 한번 했다고 저 친구가 나에 대해 안 좋게 생각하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들이 나를 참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정말 최근에 참으면 안 좋다는 걸 처음으로 깨달았는데요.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저는 중학교에 올라가면서 친한 친구들과 모두 다 떨어졌는데요. 세월이 지나고 저는 새로운 친구를 사귀었습니다. 그런데 그 친구는 저랑 완전히 반대였어요. 그 친구는 무조건 참으면 안 됐고 저는 무조건 참아야 했어요. 그런데도 잘 통하길래 잘 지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그 친구가 저한테 야, 이동 수업 있어. 가자 라고 말하는 거예요. 그런데 그런 말을 전 들은 적이 없어서 그 친구한테 아니야, 반에서 수업하는 걸걸? 라고 말을 했는데 그 친구가 너는 수업 시간에 집중도 안 하고 있었으면서 그걸 어떻게 알아? 그냥 따라와 라고 말을 해서 아, 그렇구나 하고 내가 집중력이 떨어졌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그 친구와 함께 갔습니다. 그 친구와 함께 같이 올라갔는데 다른 반 아이들이 있었습니다. 그 아이들은 저희를 보고 욕을 했습니다. 왜 왔어? 나가, 나가. 다 이런 식으로 부정적이게 저희에게 말했습니다. 저는 당연히 이 아이들이 착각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다음 시간 우리야, 나가 라고 말했습니다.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친구에게 야, 뭐야, 그러니까 내가 아니라고 했잖아 라고 말했습니다. 그렇게 비난을 하면서 나왔는데 그 친구가 갑자기 야, 제발 그런 식으로 말 좀 하지 마 라고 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당황을 해서 내가 뭘 했는데 라고 말을 했는데 그 친구가 하, 진짜 이러면서 제 발을 밟고 제 발을 꺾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너무 아팠지만 참았습니다. 제가 가만히 가고 있는데 이번에는 그 친구가 제가 반에 못 들어오게 문을 막았습니다. 저는 거기서 너무 화가 나서 문을 확 열고 그 친구에게 욕을 했습니다. 그리고는 너 한 번만 더 하면 너 머리채 잡아버린다 라고 말했습니다. 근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잡아봐 잡아봐 였습니다. 저는 거기서 너무 화가 나서 잡았습니다. <laughs> 근데 처음 중학교에서 사귄 친구이기도 하고 그래서 크게 싸우기 싫어서 먼저 놓고 갔는데 그 친구도 거기서 화가 났는지 제 머리를 잡았습니다. 저는 아, 싸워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머리를 똑같이 잡았습니다. 그런데 그 친구가 먼저 놓았습니다. 그렇게 저희는 멀어졌습니다. 근데 나중에 와서 생각해보니까 아, 내가 그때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 친구에게 비난을 하지 않았더라면, 그 친구가 내 발을 밟고 팔을 꺾었을 때 어, 먼저 아프다는 이 한마디만 했더라면 그 친구와 멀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. 더 큰 일이 생기기 전에 참지 말고 말해라 라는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, 머리채 잡지 마시고 타이밍을 잡으세요. 감사합니다.